네, 안녕하세요. 바른외국생활입니다. 얼마 전에 광주에서 철거 중에 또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 개인적으로 이런 사건이 있을 때마다 요즘은 더 크게 다가오는데요. 이런 사건들과 관련해서 제가 미리 찍어둔 영상이 하나 있었는데, 당시에 영상을 찍으면서도 고민을 했던 게 아, 이런 주제의 영상을 올릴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번 사고를 계기로 예전의 것들도 한번 같이 생각해보자는 의미로 조심스럽게 영상을 올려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모쪼록 이런 사고가 더 이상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 지금부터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만에 살고 있는 바른외국생활입니다. 저는 외국에 살면서 한국인인게 좀 자랑스럽거든요. 뭐 어디 가서 한국인이라고 하면 대접도 잘. 촬영 시작하자마자 비가 내려가지고 이렇게 좀 테라스 있는 쪽으로 자리를 옮겼고요. 뭐 한국에 있으면 자랑할 것들이 워낙 많잖아요. 유명한 회사들도 많고 아이티로 거의 모든 업무 처리도 가능하고 의료도 잘 되어 있고 유명 연예인, 영화, 티비쇼 같은 것도 워낙 많이 있어서 한국인으로 외국에서 사는 건 정말 좋은 일인데요. 이런 내용들은 제가 나중에 좀 깊게 길게 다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고, 오늘은 반대로 조금 부끄러운 상황들, 아쉬운 상황들을 이렇게 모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뭐 한국에 대해서 흉본다고 좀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어. 한국을 흉본다거나 안 좋은 이야기 하려는 의도는 아니니까 그렇게 불편하게 보지 마시고 조금 가볍게 좀 재밌게 이야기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정말 많은 한국 분들이 대만에 여행을 오셨는데요. 간혹 공공질서를 안 지키시는 분들을 봤습니다. 줄서기를 안 한다거나 혹은 지하철 노약자석에 앉아서 이렇게 화장하고 계시는 한국 분들도 봤는데요. 물론 모두 모르고 그러셨을 거예요. 아무래도 한국이랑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데 예전부터 알고 하는 것보다 모르고 하는 게 더 나쁠 수도 있다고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 모른 채로 계속해서 그런 행동을 하게 되고 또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되니까 그런 행동들을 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저렇게 당당하게 저런 잘못된 행동을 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꼭 대만뿐만 아니라 어디 외국에 가실 때는 그 나라의 기본적인 에티켓이라든가 공공질서 같은 거 미리 한번 찾아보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막 이런 작은 것들도 막 지적하는 그 외국 사람들이 꼭 있거든요. 그러면 괜히 외국에서 다툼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한 번씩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이야기할게요. 부끄럽다기보다는 좀 잊고 싶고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좀 주가 될 텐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신천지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코로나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났던 건 뭐니 뭐니 해도 신천지가 이제 발단이 됐던 것 같은데요. 이때 신천지를 비롯한 한국의 좀 사이비 종교 같은 게 외신이나 대만 뉴스에서도 좀 소개가 됐던 적이 있어요. 물론 일부지만 드라마나 영화가 외국에 워낙 많이 소개가 되다 보니까 이런 뭐 사이비 종교 소재들도 그쪽에 녹아있는 경우도 많았고, 특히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이 그런 사이비 종교가 실제 상황에도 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라는 걸 외국인들이 봤던 것 같아요. 이런 단체들이 방역수칙을 어기면서 집회를 한다거나 종교 모임 하는 것들도 계속해서 보도가 되니까 이거 볼 때 좀 할 말이 없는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이 사건이 있었을 때는 제가 뭐 그렇게 어렸던 건 아닌데 이런 일이 있었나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바로 성수대교 붕괴 사건인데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성수대교가 붕괴된 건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본 사람들이 한국에 정말 다리가 무너진 적이 있냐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 다리가 무너진 게 지진이나 자연재해 같은 게 아니라 정말 시공이 잘못됐고 관리가 잘못해서 생겼던 좀 후진국형 사고라서 제 기준에는 뭐 그렇게 오래된 일도 아닌데 이런 일이 한국에서 있었다는 거는 조금 부끄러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응답하라 시리즈에서도 나왔던 적이 있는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입니다. 네, 이 사건은 제가 어렸을 때도 이렇게 연일 티비로 이렇게 중계가 됐던 게 어렴풋이 기억에 남아 있는데요. 물론 대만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건물이 붕괴된 적은 있었지만 이게 그냥 무너진 게 아니라 지진 같은 자연재해 때문에 무너졌지 삼풍백화점처럼 부실시공이나 관리감독이 안 됐던 것, 또 사고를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사고를 못 막았던, 어떻게 보면 후진국형 사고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희생자도 정말 많았고 이 건은 제가 어릴 때 뉴스로 봤었기 때문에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사건이었습니다. 네, 아까 말한 뭐 성수대교나 삼풍백화점이 뭐 삼십 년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성수대교, 삼풍백화점 이외에는 후진국형 붕괴 사고는 없었던 걸로 기억돼서 그건 좀 다행이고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아무래도 외국에서 젊은 층들이 한국을 좋아하게 된 이유에는 뭐 케이팝이나 드라마, 영화처럼 이런 한국인 스타들과 관련된 것들이 많은데요. 자연스레 연예인들의 안타까운 사연에 대한 소식도 빨리빨리 전달이 되는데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악플이라는 것이 보도될 때마다 조금 부끄럽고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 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국인 정말 악플이 많냐? 아니면 왜 그렇게 뭐 싸우기 좋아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요즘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연예인들이 외국에서 워낙 유명하고 그런 뉴스들이 외국에서 빨리빨리 전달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통계를 조금 살펴보니까 한국의 자살률이 좀 많이 높은 편이더라고요. 대만이랑 비교해도 거의 두 배 이상 높은 수준인데요. 이런 것들은 빨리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치인들이 외신에 보도되는 경우는 흔하진 않지만 한국의 대통령 탄핵이라든가 선출직 공무원이 상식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한다거나 수준 미달의 행동을 할 때는 이런 소식들이 정말 외국에도 전해지지 않을까 좀 조마조마하게 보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특정 인물을 언급한다거나 특정 사건을 언급하게 되면 또 불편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제가 자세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요. 간혹 좀 튀는 행동을 해서 이렇게 대만 뉴스에도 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걸 볼 때면 조금은 부끄럽습니다. 근데 요거는 뭐 대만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가끔 이제 뭐 지나가는 뉴스들로 보면 무슨 저런 소리를 하나, 저런 행동을 하나 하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럼에도 한국은 다행인 것은 제가 얼마 전에도 올려드렸던 것처럼 국민분들이 한국 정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비판과 감시 활동을 잘 하는 건 정말 좀 뿌듯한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고요. 민주적인 절차를 하나하나 밟아가면서 폭력적인 시위나 충돌 없이 탄핵 절차가 마무리됐다는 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정말 뿌듯하게 느끼고요. 그래서 간혹 튀는 행동이라든가 언행들이 뭐 해외 토픽처럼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 민주주의나 정치는 뭐 다른 나라에 비하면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역수칙을 어기는 모습들이 보도될 때입니다. 지금은 한국이 백신 접종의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진 않는데요. 코로나 초기라든가 또 대만 상황이 좋고 한국 상황이 안 좋을 때는 대규모 집회가 있다거나 방역수칙을 어기고 이렇게 모여서 행동하는 모습들이 자료 영상으로 대만에 보도될 때는 정말 저도 모르게 한국이 이런 방역수칙을 잘 안 지켜서 코로나가 나빠진 건가 하는 좀 그런 오해를 할 때도 있더라고요. 주변 사람들도 한국은 왜 이런 거 잘 안 지켜서 코로나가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많았었고요. 물론 이제 이런 모습들도 대만의 코로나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부터는 아, 그때 한국이 한국 국민들이 잘못해서 코로나가 많이 퍼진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들을 이제 좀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서 좀 뭐랄까요, 어, 조금의 오해는 풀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국이 조금 아쉬웠던 일들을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마음 불편했던 적이 또 없는 것 같습니다. 모쪼록 앞으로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일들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요. 더 자랑스러운 한국 뉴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부터도 좀 자랑스러운 뉴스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